안녕하세요. 스페셜올림픽 코리아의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김세현입니다. 스페셜올림픽 코리아는 전 세계 193개국 640만 명 이상의 선수들이 참여하고 있는 세계 최대의 비영리 국제 스포츠 기구인 스페셜 올림픽 인터내셔널의 한국 지부입니다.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는 발달 장애인의 스포츠 및 문화예술 활동 지원을 통해서 그들이 지닌 재능을 사회에 증명하고 장애에 대한 사회 인식을 개선하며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차별 없는 통합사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1978년 특수올림픽위원회라는 명칭으로 출범하여 지금까지 14,000여 명의 발달장애인 선수 및 700여 명의 발달장애 아티스트가 활동을 해왔으며 현재 서울, 인천, 경기 등 전국 11개의 시도지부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연간 약 30개의 통합 스포츠단을 지원 육성하고 있습니다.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는 앞으로도 항상 발달장애인 옆에서 함께 장애가 장벽이 되지 않는 사회를 만들어 가기 위해 끊임없이 도약해 나가겠습니다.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에서는 직원 한 명 한 명이 다양한 사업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프로젝트 매니저로서 책임감을 갖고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작은 변화를 일으키고 편견 없는 사회를 만들어간다는 자부심, 앞으로도 많은 체육과 동료들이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는 비영리 재단으로서 스포츠 및 문화예술 활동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편견을 바꿀 수 있는, 그리고 마음 따뜻한 포용력 있는 그런 직원분들이 함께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소셜미디어에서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를 찾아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셜올림픽코리아 스포츠본부의 막내 김윤정입니다. 저는 비체육 전공자지만 러닝을 굉장히 좋아하고 마라톤을 실제로 기획해보고 싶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 되어 달리는 슈퍼블루 마라톤 담당자로 스페셜올림픽코리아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입사 후에 저는 장애인 체육에 대해 많이 공부하고 배웠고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장애인에 대한 인식 또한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진행하는 모든 행사나 대회에 있어서 저는 무엇보다 장애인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며 더 즐겁게 그들이 즐길 수 있는 장을 기획하고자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다 같이 몇 달 동안 고민하고 만들어낸 행사에서 발달장애인 선수분들이 웃고 경기하고 즐기는 모습을 볼 때 제가 누군가의 건강한 삶과 행복을 위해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었다는 느낌, 저는 그게 굉장히 뿌듯했고 보람찼습니다. 매번 행사를 진행할 때마다 그러한 점에서 저는 힘을 받아서 지금까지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아요. 또한 20, 30대가 주축이 되어 서로서로 동기부여를 하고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근무할 수 있는 점 또한 제가 회사를 조금 더 즐겁게 다닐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동기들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두 번 말하면 입 아프고 절대 강요받은 거 아니지만 선임님들 또한 너무너무 잘해주시는 저희 회사예요. 저희 회사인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는 되게 마성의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가진 회사라고 생각합니다.